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내용인데요. 오늘은 다중 채널 메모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듀얼 채널 메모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같은 용량의 메모리라도 싱글 채널보다 듀얼 채널로 구성하면 좀 더 성능이 좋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오늘은 쿼드 채널 메모리까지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앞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듀얼, 트리플, 그리고 쿼드 채널처럼 멀티 채널 메모리를 구성한다고 해서 반드시 꼭 성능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씨피유와 메모리 간에 주고받을 데이터가 많고 그리고 메모리 속도도 충분히 빨라야지만 멀티 채널이 유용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일 차선 도로가 있는데 차량이 없으면은 일 차선만으로도 충분히 속도가 빠르게 나겠죠. 통행량이 늘어나면 좀 밀리잖아요. 그럴 때 이 차선이 되면은 더 빨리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사 차선이 되면은 그거보다 더 빨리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나다니는 차 자체가 많이 없다면은 일 차선이나 이 차선이나 사 차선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쿼드 채널 메모리까지 테스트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듀얼 채널 메모리까지만 지원을 해요. 제가 알기로는 Threadripper 같은 하이엔드 씨피유만 쿼드 채널을 지원을 하는데, 그냥 저 같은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쿼드 채널 메모리는 구 세대 제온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인 개념을 알려드렸는데, 그러면 오늘 테스트할 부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씨피유는 얼마 전 이십오만 원 컴퓨터에 쓰였던 제온 이 파이브 일육오공입니다. 제온 천육백 시리즈나 이천육백 시리즈는 메인보드 칩셋이 지원만 해준다면 대부분 쿼드 채널 메모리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에이엠디의 라이젠이나 인텔의 i 시리즈는 일반 소비자 대상으로는 거의 듀얼 채널까지만 가능해서 구형 제온이 쿼드 채널 메모리를 경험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메모리입니다. 싱글, 듀얼, 쿼드 채널을 비교를 하기 위해서 십육 기가 한 장, 팔 기가 두 장, 그리고 사 기가 네 장을 각각 준비를 했습니다. 제조사는 사 기가 모듈만 하이닉스고 다른 건 삼성입니다. 참고로 속도와 램 타이밍은 모두 동일하게 설정을 했어요. 속도는 천육백 메가헤르츠입니다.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 이 보드는 화난지라는 중국 브랜드의 엑스 칠구 제트디 삼이라는 메인보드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브랜드가 중국 메인보드 업체들 중에서 그나마 메이저 수준에 가장 근접한 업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감도 꽤 수준급으로 되어 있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대략 칠십이 달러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보드는 메모리를 쿼드 채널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만 꽂으면 싱글 채널이고요. 이렇게 초록색 두 개만 꽂으면 듀얼 채널, 그리고 네 개 모두 꽂으면 쿼드 채널로 작동을 합니다. 씨피유지의 각각의 채널로 잘 잡힌 거 보이시죠? 오늘 테스트의 메인 부품들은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요. 나머지 부품들은 이 표를 참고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테스트하러 가볼게요. 첫 번째는 파이어스트라이크입니다. 파스는 싱글 채널에서 듀얼 채널이 되면서 그래픽 스코어와 physics 스코어 모두가 상승을 했는데요. 듀얼 채널에서 쿼드 채널이 될 때는 그래픽 스코어는 차이가 없고 physics 스코어만 좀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파스 점수만 놓고 보면 싱글보다 듀얼이 좋은 거는 당연하고, 거기에 쿼드 채널까지 가게 되면은 배그처럼 씨피유 성능이 조금 더 중요한 게임들에서는 성능 향상이 좀 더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럼 타임스파이 점수도 확인해 볼게요. 타임스파이에서도 이런 경향은 똑같이 확인이 되는데요.
오히려 파이어스트라이크보다도 점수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참고로 파이어스트라이크는 DirectX 십일 기반이고 그리고 타임스파이는 DirectX 십이 기반인데요. 그러니까 DirectX 십이를 사용하는 게임일수록 쿼드 채널로 구성을 하면은 성능이 더 좋다는 말이 됩니다. 싱글에서 듀얼로 갈 때 그래픽 스코어는 약 십 퍼센트가 상승하고 CPU 스코어는 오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듀얼에서 쿼드로 가면은 그래픽 스코어는 동일하지만 CPU 스코어는 칠 점 삼 퍼센트가 더 상승을 합니다. 최종적으로 싱글과 쿼드의 성능 차이는 그래픽카드 측면에서는 약 십 퍼센트 정도 나고 CPU 측면에서는 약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나게 됩니다. 다음은 시네벤치 릴리즈 이십입니다. 시네벤치에서는 쓰리디마크 기반 테스트와는 다르게 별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요것만 보고 작업용 컴퓨터에서는 멀티채널 메모리 구성이 의미 없다고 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시네벤치에서는 큰 차이가 없네요. 다음은 게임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게임은 항상 그랬듯이 풀 에이치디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첫 번째는 오버워치입니다. 옵션은 높음으로 설정하고 렌더링 스케일은 백 퍼센트인데요. 전투 시작 전 초반에는 큰 차이를 안 보이다가 게임 중반부쯤에 차이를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쿼드 채널 구성을 했을 때는 평균 프레임보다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방어력이 훨씬 좋아졌는데요. 싱글이나 듀얼 채널보다 확실한 구분이 됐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참고로 배틀그라운드는 세 개 채널 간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이번에만 리플레이 영상 비교를 했고요. 국민 옵션의 렌더링 스케일 백 퍼센트로 확인한 결과입니다. 실제 프레임은 이것보다 훨씬 더 잘 나와요. 싱글 채널 구성일 때는 낙하산 펼 때 stuttering이 약간 발생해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듀얼이나 쿼드 채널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막바지쯤에는 각각 평균 백이, 백칠, 그리고 백십칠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쿼드 채널 구성 시에 듀얼 채널보다도 약 구 점 삼 퍼센트 높은 평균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하위 일 퍼센트는 십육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다음은 지티에이 파이브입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는 또 별로 차이가 없었어요. 옵션은 울트라로 진행을 했는데요. 세 채널 구성 모두 약 삼십팔에서 삼십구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아마도 지티에이는 이미 싱글 채널에서도 충분한 데이터 전송을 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Shadow of the Tomb Raider입니다. 옵션은 울트라로 진행을 했는데요. 지티에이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각 채널 구성별로 평균 프레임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쿼드 채널 구성 시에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방어가 싱글이나 듀얼보다 조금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컴퓨터 내부에서의 데이터 이동을 제가 뭐 전부 알 수는 없지만 쿼드 채널 구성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문명 식스입니다. 옵션은 높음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역시나 보시는 것처럼 싱글, 듀얼, 쿼드 채널 간의 프레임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 정도면 문명은 거의 완전히 똑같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제온 천육백이나 이천육백 시리즈 CPU 자체는 쿼드 채널까지 지원하는 게 맞지만 메인보드는 듀얼 채널까지만 지원하는 것도 많아요. 만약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메인보드를 구매를 하실 거면은 메모리 채널이라는 부분을 꼭 확인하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